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십육 번 문제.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 자료의 중앙값이 육 점 오, 평균은 육, 최빈값이 C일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중앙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알고 있는 수를 순서대로 적어보면 어, 일, 그 다음에 사, 오, 육, 팔, 구, A, B 이렇게 되었습니다. A, B의 위치는 모르지만 어쨌든 숫자들, 아는 숫자들은 순서대로 적어놓은 상태입니다. 그 상황에서 평균은 여덟 개의 자료를 다 더해서 팔로 나눈 값이므로 다 더하면 십, 십이, 십일이므로 삼십삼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될 테고 이거를 팔로 나눈 값이 평균인 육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사십팔에서 삼십삼을 뺀 십오가 나와야 된다는 먼저 결론을 얻을 수가 있고, 두 번째 중앙값이 육 점 오가 되어야 되는데 어, 중앙값은 가장 가운데 있는 값으로서 짝수개일 때는 가운데 두 개의 평균이 되어야 되는데 어쨌든 중앙값이 육 점 오라는 거는 일, 사, 오, 육보다는 크므로 일, 사, 오, 육은 중앙값의 왼쪽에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사이에 있는 값, 네 번째와 다섯 번째 값의 평균이 육 점 오인데, 그럼 평균이 육 점 오니까 네 번째와 다섯 번째 값이 평균이 육 점 오니까 얘네들은 중앙값보다 작으니까 왼편에 있어야 되고 얘네들은 오른편에 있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현재 이런 상황이라면 중앙값은 육하고 팔의 평균인 칠이 되므로 팔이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되고 A나 B 중에 한 값이 이 자리를 대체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분명히 A, B는 대소관계가 있을 테므로 이렇게 식을 쓰고 A를 앞쪽에 넣는다고 하면 일, 사, 오, 육, A, 팔, 구. B의 정확한 위치는 모름으로 B는 이렇게 했다고 했을 때 중앙값 어, 네 번째와 다섯 번째 가장 가운데 있는 두 개의 평균을 구하면 이분의 육 더하기 A가 되는데 이 중앙값이 육 점 오가 되어야 된다고 했으므로 A는 칠이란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A가 칠이 되면 A 더하기 B가 십오라는 관계식에 따라서 A가 칠이 나왔으므로 B는 팔이 나와야 되고, 그러면 A가 B가 구해진 상태에서 이제 최빈값을 보게 되면 어, B는 팔, A는 칠이므로 제일 많이 나온 값은 팔이 두 번 나왔으므로 따라서 최빈값 C는 제일 많이 나온 팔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A는 칠이고 B는 팔이고 C는 팔이므로 정답은 이십삼이 되게 됩니다.